1744번 설명하겠습니다. 저 잠깐 화면 내리겠습니다. 되게 설명이 기네요. 두 번을 나눠서 거쳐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점화식 몇 번째예요? 점화식 다섯 번째네요. 요런 꼴이죠. 점화식 다섯 번째 꼴은 A가 뭐 3을 물어보는 3항이나 A 5항을 물어보면 무식하게 그냥 나열하면 된다 그랬죠. 근데 이것처럼 A 10항을 물어보면 나열해서 계산해서 답을 맞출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알파 방법이랑요. 그 다음에 solve2는 이거 제가 만든 거나 다름없어요. Solve2도 자세히 설명할게요. 알파 방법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여기 요 P라고 놓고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P의 AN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놓으라 그랬죠. 놓은 다음에 얘를 전개를 해요. 그래서 계산을 하고요. 얘랑 얘랑 어떻게 해요? 계수 비교를 한다 그랬죠. 계수 비교를 한다 그랬어요. 계수 비교를 하면 알파가 나와요. 알파가 3이 돼요. 그 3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백 되돌려서 요식을 만들어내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치환을 한다 그랬죠. bn을. 얘는요, bn 플러스 1을 치환한다 그랬죠. 그럼 bn 플러스 1 equal 3분의 1 곱하기 bn이면 등비수열이잖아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 쓰고 b1은요, 여기다 n에다 1 대입하면 a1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래서 마사가 나와요. a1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요. 이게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b1을 갈아치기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bn은 환원해요. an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an 마이너스 3에 3을 오른쪽 던져서 이렇게 an을 구해요. 훨씬 쉽죠? 그럼 p가 뭐예요? 3이 되고요. k가 4가 되고요. q가 뭐예요? 뭐 되네. 10이니까 뭐예요? q가? 10 대입하면 뭐가 돼요? 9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됐죠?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필기하시냐면요. 요 solve2 요 부분 제외하고 여기까지 필기를 하세요. 예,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옆으로 옮기겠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자, 끝까지 옮길게요. 엄청 복잡하죠? 됐습니다. 자, 설명하겠습니다. solve2는요, A1이 마이너스 1이고 A2는요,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잖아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곱하기 더하기 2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1이랑 3을 계산하지 말라 그랬죠. 제가 계산하지 말라 그랬어요. A3은요, 3분의 1 A2 플러스 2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집어넣어요. 이거 계산하면 안 돼요. 그래서 3 배분하면 어떻게 돼요?
A3는요. 3분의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1이고 3분의 1 곱하기 2 플러스 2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됐죠? A4는 A3을 대입해서 이렇게 계산하시고, 그리고 A3은 뭐예요? 위에서 계산한 밑줄 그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밑으로 꽂아요. 요거 내부 계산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3분의 1을 집어넣어서 또 이렇게 만들어요. 계산하시면 안 된다 그랬죠? 요대로 요대로 그대로 가야 돼요. 그럼 잘 보세요. 4일 때 마이너스 1에 3분의 1의 3승이잖아요. 그러면 n이면 뭐예요? 이게 4일 때 3이니까 3분의 1 n-1이 되고 마이너스 그대로 와야 되고요. 그리고 2로 다 묶어요. 2로 다 묶으면 1이고요. 3분의 1이고요. 3분의 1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4일 때 3분의 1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n일 때는 n-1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요 등비수열 합공식을 써요. 등비수열 합공식. 그래서 요거는 3분의 1의 n- 마이너스는 그대로 여기 쓰고요. 등비수열 합공식 2고요. 첫째 항 1이고요. 항의 개수는 몇 개? n-1개죠. 그리고 위아래로 3을 곱해서 여기가 2가 되고 2 날라가고요. 2 날라가고 요것만 남아요. 3. 그래서 그 3 곱한 거를 배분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인수분해가 들어가요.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서 마이너스 4가 나오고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구한 요거랑 동일하죠. 됐죠? 그 다음에 n에다가 10을 대입을 하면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답이 2번 이렇게 구하는 방식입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필기 부탁드립니다. 꼭 하실 수 있는 능력 돼야 되십니다. 돼야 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